이천이십이 년 한인연합감리교회 사순절 특별 새벽연합집회 사월 칠일 말씀을 전할 몽고메리 주님의 교회 유혁재 목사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목자가 되신 하나님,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오늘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겸손하나 유약하지 않게 하여 주시며 주님의 인도하심에 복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잠재력을 주셨으나 그 힘을 가지고 우리가 짓는 것은 악함과 고통뿐입니다. 주님의 손에 붙잡힐 때에 비로소 우리의 인생은 바르게 사용됩니다. 말이 굴레를 씀으로써 자신의 주인에게 복종하듯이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일깨우심과 마음의 훈련을 통하여 주님의 인도하심에 복종하게 하옵소서. 내가 이리저리 방황할 때 주님께서 확신을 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시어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도 기뻐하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가에 따르면 예수님이 고향으로 가신 이유는 그들을 가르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은 늘 가르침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 자기가 누구인지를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가르침, 말씀을 통해 그분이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그분이 내게 어떤 분인지를 깨닫게 해주십니다. 오늘 아침 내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를 다시금 점검해보고 오늘도 한 걸음 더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고향 마을의 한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아쉽게도 성경은 그날 예수님이 하신 말씀, 가르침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그날 거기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그 가르침, 말씀을 듣고 놀랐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을 뿐입니다. 당시 회당은 말씀을 가르치는 곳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신 것은 그렇게 놀랄 만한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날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놀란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날 거기에 있던 사람들의 반응을 통해서 그 이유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세 가지 정도로 나타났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아마도 자기들이 알고 있던 예수로부터는 도저히 이런 지식이 나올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반응했다고 하죠. 이 사람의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에도 주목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그들은 예수님의 지혜와 능력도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아는 예수님은 누군가를 가르칠 만한 지식도 없었고 또 그만한 지혜와 능력도 갖추지 못한 사람인데, 그날 예수님의 가르침, 그 말씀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으로 가득했고 지혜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속내는 곧 이런 반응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그들에게 예수님은 그저 마리아의 아들 목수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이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으니 고향 사람들에게는 거리낌이 되고 불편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기들이 알던 예수와는 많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마가가 전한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중요한 영적인 원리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가족이 어떻게 되고 어릴 적에 예수님이 어떻게 살았는지도 잘 알고 있어요. 차라리 몰랐더라면 예수님의 가르침이 거리낌으로 다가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응했던 것이죠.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지만 그들이 아는 예수님은 여기까지가 전부였습니다. 예수님에 대해 알기는 알았는데 어설프게 알았던 것입니다. 한인연합감리교회 성도 여러분, 이처럼 어설프게 아는 것이 더 무서운 법입니다. 우리 믿음은 아는 믿음에서 믿는 믿음으로까지 나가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나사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사로의 죽음으로 그들의 누이였던 마르다와 마리아는 큰 슬픔에 잠기게 되죠. 그때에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마르다는 원망 섞인 목소리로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하죠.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그녀는 이제라도 예수님을 구하시면 하나님이 주실 것을 안다라고 말합니다. 이제라도 예수님이 구하시면 하나님 오라버니를 다시 살려주실 것을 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그 다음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하셨을 때에도 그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마르다는 여전히 아는 믿음에 머물러 있습니다. 나사로가 다시 살 것이다 말씀하셨을 때에 안다 라고 대답은 했지만 아직 믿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문제 앞에서 그것을 믿지는 못했던 것이죠. 이처럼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고향에서 벌어진 일의 핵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은 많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거기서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마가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안타깝게도 예수님의 고향에서 사역은 이렇게 끝이 나고 맙니다. 거기서는 아무런 권능도 행하실 수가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것은 다름 아닌 불신, 믿지 못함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스스로의 믿음을 한번 들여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다 하고는 하지만 조금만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되면 이처럼 아는 단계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느 성도분의 고백입니다. 목사님, 저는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전지전능하심을 잘 압니다. 그런데 솔직히 알기는 하지만 당장 내 눈앞의 문제를 하나님이 완벽하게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믿어지지는 않습니다. 믿음으로 결단하고 싶어도 무엇인가를 보여주셔야만 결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나요? 저는 그것이 잘 안 됩니다. 아직도 제게는 삶의 문제들이 버겁게만 느껴집니다. 솔직히 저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성도의 고백을 통해서도 우리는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엄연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도 아는 믿음에서 믿는 믿음으로 나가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한인연합감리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믿음은 아는 믿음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아는 믿음에 머물러 있는 마르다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님은 이것을 네가 아느냐? 하고 묻지 않으시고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고 다시금 분명하게 물으십니다. 마르다의 믿음을 기대하셨던 것입니다. 놀랍게도 앞에서 두 번씩이나 아나이다, 압니다 고백했던 마르다는 예수님의 질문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그녀의 믿음이 이처럼 아는 믿음에서 믿는 믿음으로 변화하게 되자 예수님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기적이 믿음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기적을 불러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 순서를 바로 잡아야 됩니다. 우리는 기적을 보여주시면 믿겠다 하고 말하지만 이것은 순서가 잘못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한인연합교회 성도 여러분, 기적을 경험하고 결단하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성경이 전하는 믿음은 결단한 뒤에 기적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믿기로 결단하고 나아가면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믿음으로 결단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을 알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성경이 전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보지 못해서 믿지 못한 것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들은 기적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했습니다. 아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고향에서 더는 기적을 행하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눈으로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예수님 보여주신 기적이 우리에게 믿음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기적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오늘 아침 이 말씀을 듣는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정말 기적을 경험하지 못해서 믿지 못하는 것입니까? 아무리 기적을 보여주셔도 내가 믿나이다 하고 고백하지 못하기 때문은 아닙니까? 신기하게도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이 고향에서는 아무 능력도 행하실 수가 없어 소수의 병자들만 고치셨다고 합니다. 무엇이 이러한 차이를 가져왔습니까? 마가에 따르면 예수님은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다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주님 보시기에 이상한 믿음은 아니겠죠? 우리 믿음은 보통 고난 앞에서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사로를 살리신 이야기에서도 예수님은 나사로를 바로 살리지 않으셨습니다. 일부러 며칠을 더 기다리시다가 그를 찾아가셨죠. 그 이유는 이것이 그들에게 믿음을 더하는 기회가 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 이것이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려고 주시는 것은 아닌지 잘 살펴야 됩니다. 그 문제와 고난을 믿음으로 풀어나가야 됩니다. 그러려면 예수님을 아는 믿음에서 가지고는 부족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야만 됩니다. 그때에 나도 살고 다른 이들에게도 믿음을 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진짜 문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어설프게 아는 데 있습니다. 어설프게 아니까 기복신앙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어설프게 아니까 자기도 힘들고 남도 힘들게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다음 구절을 보게 되면 이 일이 있은 다음에 예수님은 예수님을 제대로 아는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그들을 통해 세상에 놀라운 일들을 행하게 하십니다.
그들을 둘씩 보내시면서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능력을 주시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병자들을 고치는 기적을 경험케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통해 이와 같은 기적을 경험케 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한인연합감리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 아는 믿음에서 믿는 믿음을 지닌 성도들이 되십시오. 기적을 보여주시면 내가 믿겠습니다 하며 머뭇거리지 말고 우리의 믿음이 기적을 불러일으키게 만들어 가십시오. 예수님을 어설프게 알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귀신들이 떠나가고 병자들이 고침을 받는 기적을 일으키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 질문에 우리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는 분이세요. 그리고 그분은 나를 향한 최고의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제 아는 믿음이 아니라 믿는 믿음을 가지고 그분이 하시는 일에 함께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 드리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제자들이 물었을 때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사랑하는 한인연합감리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일에 매진해야 됩니다. 오늘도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는 일에 삶의 우선순위를 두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안다고 하면서도 정작 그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위대한 영향력을 끼칠 것이라는 사실은 믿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성도라 하면서도 때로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를 소망합니다. 기적이 일어나면 믿겠다는 철없는 생각을 버리고 고난이 찾아왔을 때에 더욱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의 최고의 기쁨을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가장 위대하시다는 사실을 삶 속에서 늘 고백하며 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깁니다. 믿음으로 열어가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기적이 경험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